안녕하세요. 저는 일목장 유종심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0여 년 <clears throat> 전 저는 힘든 결혼 생활로 인해 교회를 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도 저에게 교회 가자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들 친구 엄마에게 나 좀 교회에 데려가 달라고 했고 그 친구의 엄마와 함께 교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가고 싶던 교회였기 때문에 새벽기도부터 모든 공예배를 하나도 빠지지 않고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쯤 교회에서 분쟁이 생겼고 마음이 너무 아픈 저는 그날부터 매일매일 교회 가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분쟁을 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되었고 매일 눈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기도 중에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을 받고 저는 아, 나는 하나님의 일만 하면 되겠구나 하면 그러면 내 일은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제 인생을 들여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교회가 사람이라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교회 건물을 지어서 분쟁이 없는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중 김인현 목사님을 만났고 목사님과 얘기하던 중 목사님께서는 건강한 교회의 그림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건강한 교회에 대한 마음만 있었는데 목사님께서는 구체적인 그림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사람이 교회이기에 영혼을 세우는 일이 곧 교회를 세우는 일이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오직 영혼을 세우는 일에 집중하면 구원받는 백성들이 많은 교회를 자동적으로 건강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개척하여 사람 세우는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교회를 섬겼습니다. 오직 그 힘을 다해 사람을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하니까 한 영혼 한 영혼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영혼들이 세워져 가니까 너무 재미있고 신나고 가족 같은 교회가 아니라 정말 가족이 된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닐까 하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점점 교회가 부흥이 되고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가던 무렵 목사님께서는 암 선고를 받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포중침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목자 세미나에 참석도 하였고 목사님을 통해서 포중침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포중침의 목회 방침을 하늘꿈 교회에서도 똑같이 따랐기 때문에 포중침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자연스럽게 포중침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포중침에 와서 보니 내가 생각하고 기대했던 곳과는 달리 빨리 적응이 안 됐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힘들었지만 견딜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장명희 집사님과 양육을 하면서 내가 나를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침 빵빵한 풍선에 가득 차있던 바람이 쏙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라는 존재가 없어지고 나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동안 내가 보지 못했던 나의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교만했던 모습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나라는 있는 것이 나라고 생각했던 것, 사람은 정서에 따라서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교회에 적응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우신 교회에서 최선을 다해 섬겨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목장 안에서 양육을 하면서 내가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살아있는 느낌, 영혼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함께 자라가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라는 존재가 새롭게 시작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양육은 저에게 일이 아닌 하나님의 저에게 주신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한 영혼 영혼 섬기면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 수평 이동을 해와서 사역을 내려놓고 있다가 다시 사역을 시작하니 내 영혼이 살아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몸은 엄청 바빴지만 너무 신나고 너무 재미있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양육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순종의 자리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이 다 해나가신다는 것을 많이 체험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장명희 집사님에게 양육을 받으면서 포중침을 새롭게 알아가고 교회를 더 정확하게 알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까지 여기에서 영혼을 섬기다가 인생을 마감해야 되겠다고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생겨난 열정으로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영혼을 돕고 교회를 세우면서 최선을 다해 살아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장명희 집사님께서는 일목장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솔직히 저는 너무 가기 싫었습니다. 저는 목자가 되기보다 영혼을 도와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에 그냥 평목장에서 영혼을 최선을 다해서 섬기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포중침의 목자가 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포중침의 목자들은 나와는 너무 다른 사람들 같았습니다. 나눔도 너무 잘하고 큐티도 너무 잘하고 모두 너무 똑똑하고 지혜롭고 뭐든지 잘하는데 저는 적절한 어휘력도 표현도 잘 못해서 나눔도 큐티도 유창하게 하지 못해서 목자의 자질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양육인으로서 영혼을 섬기면서 이대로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 집사님은 더 많은 영혼을 돕고 세우기 위해 나에게 주신 분량과 역할이 있다 하시며 가기를 권하셨습니다. 이 일이 부담이 되고 고민이 되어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한 중에 이사야 43장 1절 2절 말씀을 받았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도 지날 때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리지도 못하리니. 이 말씀을 받고 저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물 가운데 지날 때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강을 건널 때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불 가운데 지날 때도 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기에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순종해야겠다는 결단을 하고 일목장에 갔습니다. 일목장은 평목장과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인생을 들여 영혼을 섬기기로 결단한 지체들이 모인 곳이기에 너무나 편했고, 사모님의 삶을 보면서 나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라는 알게 되었습니다. 사모님께서 밤낮으로 영혼을 섬기는 모습들이 저에게 깊은 감동이 되었으며 영혼을 향하여 이렇게 사는 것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교회를 세우겠다고 했던 나의 모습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일목장에 있으니 교회 전체가 보였고 제가 고쳐야 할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뿐이었습니다. 목자 되기 위해서 일목장에서의 훈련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숙 집사님을 통해서 순종이 무엇인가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큰일 앞에서는 누구나 순종하고 나가지만 아주 사소한 부분에 있어서는 자기 생각대로 하기 쉬운데 인숙 집사님은 사소한 부분까지도 작은 일에도 모두 묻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며 순종은 저렇게 하는구나 큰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재영 집사님을 보기와는 달리 영혼에 대한 마음이 남다르고 목사님 말씀이라면 100% 순종하며 늘 웃음을 주는 모습을 닮고 싶었습니다. 늘 귀한 말씀으로 이 자리까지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김중식 목사님 감사합니다. 매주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은혜를 받게 하시는 김종훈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자를 통해서 내 신분을 보게 해주신 배성열 목사님 감사합니다. 삶을 통해서 영혼을 섬기고 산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김양 사모님 너무 감사합니다. 함께 했던 일목장 식구들 너무나 고맙고 사랑합니다. 포중찜에 와서 제일 힘든 시기에 나의 연약함을 받아주신 고재춘 집사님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장명희 집사님 포중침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목자패를 증정하고 그 다음에 꽃다발 전하는 시간이 있고요. 목자패 증정하겠습니다. 목자패, 목자 유종심, 영혼을 섬기는 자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귀하를 본 교회의 목자로 임명합니다. 2021년 12월 19일 기독교 한국침례회 포항중앙침례교회 담임목사 김종식. 예, 준비된 꽃다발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고, 화동들이 왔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특송하시기 바랍니다. 예.
차렷 경례.
소중함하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 이해하는 교회, 주님이 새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